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구독자분께서 어, 지금 배터리를 저번에 교체했을 때 어, 사용하던 기기가 뭐냐 궁금해하는 분이 있어서 어, 겸사겸사 어, 겨울철도 돌아오고 해서 어, 자동차 배터리, 어, 제가 갖고 있는 알리에서 구입했던 기기를 어, 소개도 할 겸 어, 제가 갖고 있는 기기를 좀 소개해보려고 합니다. 알리에서 구매했던 음, 내용물은 어, 이렇습니다. 음, 배터리, 그 다음에 음, 유에스비, 그 다음에 어, 설명서, 음, 설명서 이렇게 있고요. 음, 내용은 간단합니다. 그러면은 기계는 어, 직경, 어, 이렇게, 이렇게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있고요. 기계는 이렇게 어, 간단합니다. 그러면은 어떻게 사용하는지 어, 전원을 한번 연결해서 어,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처음에 전원을 연결하면 배터리를 연결했을 때 연결하면 바로 이렇게 뜹니다. 마이크로 이 점 오 어, 이렇게 됐고요. 이 상태에서 어, 오케이, 오케이를 누르면은 오케이를 누르면 바로 시작입니다. 오케이를 누르면 어, 처음에 배터리 테스트, 배터리 테스트, 어, 그 다음 메뉴는 뭐 시동 테스트 이렇게 나옵니다. 그 다음에 충전 테스트, 그 다음 보기 뭐 테스트 결과, 그 다음 인쇄 테스트 결과, 그 다음 언어 러시아. 그럼 처음에 이제 배터리 테스트, 이거를 주로 많이 쓰는 어, 기능 중에 하나인데요. 배터리 테스트 이거를 오케이 누르면은 일반 배터리 어, 이렇게 나오고요. 그 다음 그 다음 또 누르면은 에이지엠 태블릿 배터리, 그 다음 세 번째는 에이지엠 볼륨 배터리. 요것도 지금 stop and go 차량들은 거의 에이지엠 배터리를 하는데 그 에이지엠 배터리를 체크할 때 이걸로 합니다. 그 다음 메뉴는 어, 젤 배터리, 그 다음 이에프비 배터리, 어, 배터리는 여기까지, 여기까지고요. 그 다음 뒤로 다시 유턴하면은 음, 시동 테스트, 배터리 테스트에서 다시 많이 쓰는 기능, 기능이죠. 배터리 테스트에서 알아보겠습니다. 일반 배터리, 일반 배터리 할 때는 어, 일반 배터리 오케이, 오케이 누르고 어, 씨씨, 그 다음에 거기 자세히 보면 육백인지 뭐 오백인지 체크했거든요. 오백 씨씨다. 그럼 오케이 누르고 뭐 영, 절대 용량 뭐 팔백이다, 아니 육백팔십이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눌러주면 됩니다. 육백팔십, 뭐 육백오십이다. 그럼 뭐 이런 식으로 눌러서 육백오십, 그 다음에 오케이 누르면 되는 겁니다. 그 다음, 음, 그 다음 메뉴 어, 에이지엠 배터리다. 그럼 에이지엠 볼 배터리를 눌러서 하면 됩니다. 오케이 누르고 이것도 씨씨, 씨씨, 씨씨를 눌러주고 오케이 누르고 이 상태에서 전격 용량 뭐 육백육십이다. 뭐 이런 식으로 누르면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오케이, 오케이 누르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배터리 테스트 이렇게 결과가 나오겠죠.
그러면은 어, 지금 예를 들었는데 뭐 배터리 교체 이런 식으로 나오네요. 지금. 그러면은 어, 현장 가서 다시 한번 측정해 보겠습니다. 현장으로 가시죠. 고! 씨씨 육백삼십. 충전이 필요하고 사십육 퍼센트. 이것은 육, 육백육십 암페어. 잠깐. 테스트. 일반 배터리 육백, 육백육십 암페어. 음, 음, 좋은 배터리. 오케이. 네.